오늘은 대수장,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장군들의 모임에서 현 시국과 관련된 예비역 장성단의 입장을 밝히겠습니다.
이거 들으면 기겁을 하는데.
오늘 공동대표를 하시는 김근태 장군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제 바로 현 시국 상황과 관련한 예비역 장성단의 입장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육해공군 해병대 예비역 장성단 일동은 최근 발생한 일련의 시국 상황과 관련하여 정치권의 극심한 갈등과 대립으로 인한 국민 분열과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탄핵될 경우 국가 안보 공백 발생 가능성 등 국가 위기가 초래될 수 있어 예비역 장성단의 입장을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첫째, 정치권은 여야 협치를 통해 대한민국의 현재와 미래의 성장과 발전을 도모하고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사건건 갈등과 대립으로 국정이 마비되는 상황이 현재 이르렀습니다.
저 녹화 중이야. 골 때리는 또 기사들이 예비역 장성들이 나와가지고 북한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장군들의
즉, 본질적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고 있는 국가 공무원들에 대한 탄핵 남발, 무분별한 특검 요구, 국가 발전을 고려하지 않은 예산안 감축 등 야당의 입법 폭거가 계속됨으로써 전국적으로 비상계엄을 야기하였습니다.
윤석열이 분명히 나와 있는 앞대가리 여당의 대처 결정이 바로 국가 혼란 사태를 이겨내기 위한 대통령이 혼란을 극복하기 위한 여야 협치를 통해서 대통령님의 안전을 국민 평화만 이루기 위한
어머.
비상계엄의 적법성에 대한 것은 사법부에서
저 아저씨는 전,
멸공방초를 외치던 그런 옛날
판단하겠지만 결과적으로 국가 혼란을 초래한 부분에 대해서도 매우
어, 우리 장군들의 수준이 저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군 지금 군에 있는 그 대가리도
유감스럽게 생각하며 다시는 이러한 일이 재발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저런 저런 문화를 물려받은 애들, 그러니까
어, 어.
둘째, 현재 대한민국의 안보 상황은 매우 엄중합니다.
군인들이 이게 이 웃긴 게 권력의 공백 상태야. 군인들이 최고인 시대에서 정치인들이 최고인 시대로 갔다가 기업가들이 최고인 시대에서 검찰이 최고니까 군인들도 우리도 이제 좀 찔락거리 볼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동에서의 전쟁 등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북한의 러시아 파병으로 인하여 대한민국의 안보 상황도 매우 불확실합니다.
국정원도 없고 이러니까 그럴 수도 있겠는데 윤석열이 같은 또라이를 믿고 아무나 다 권력을 차지해 보겠다고 한동훈이도 그런 거야 지금.
특히 북한의 핵위협은 날이 갈수록 수적 양적으로 고도화되고 있으며 김정은은 공공연히 대한민국에 대한 핵무기 사용을 노골화하고 있습니다.
난 그 얘기가 제일 맞더라고. 아니 한덕수랑 한동훈이는 이게 인간인데 왜 국가 권력을 이양받지?
따라서 안보에 대한 대책을 그 어느 때보다도 철저히 준비하고 대비태세에 만전을 기해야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권력이 저것끼리 주고받는 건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맞네. 이게 손실집도 아무도 없고 지명받은 애들이 무슨 의원도 아니고 이게 민간인 정당 대표가 무슨 지가 국정원을 운영하나?
셋째, 국가 안보에 관한 한 여야 정치권은 정파를 떠나 초당적으로 대처하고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저게 아니 이게 그 대의민주주의의 권한이라는 게 저희끼리 주고받으면 되는 건가?
어떤 경우에도 군을 정쟁의 수단으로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아울러 우리의 튼튼한 국방 구현을 위한 각종 정책들이 정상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초급 간부 복무 여건 개선 등 필요한 예산은 반드시 충분히 편성해 주어야 합니다. 언론은 국론 결집과 국민 통합을 지향하고 특히 국가 안보와 국방에 관련한 사항들은 정쟁에 휘말리지 않도록 다루어야 합니다. 넷째, 국민 여러분께 당부드립니다. 국군은 자유 대한민국 수호를 위해 존재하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군이 정쟁에 휘둘리지 않도록 보호해야 하며 그 어느 때보다도 국민 여러분들의 따뜻한 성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국군 장병 여러분, 여러분은 국민의 군대입니다. 오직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국토를 수호하는 본연의 임무에 충실해야 합니다. 국군 통수권자이신 대통령께서는 군이 본연의 임무에 충실하도록 현 상황을 신속히 수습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우리 육해공군 해병대 예비역 장성단은 이번 사태가 빚은 혼란한 상황이 조속히 수습될 수 있도록 여야 정치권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손을 맞잡고 국민 통합을 위해 노력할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 일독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경례 바로 감사합니다.